자, i가 뭐예요?
그 내심.
내심이죠?
네.
자, 내심의 정의가 뭐야?
<clears throat> 그 각의 이등분선.
교점.
네.
그럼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어떻고?
교점. 같은.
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같겠지?
같은. 네.
여기까지는 이해돼요?
네.
자, 그럼 y라고 하는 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? 요 삼각형의 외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?
네.
그럼 y는 칠십 플러스 세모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?
세모. 네.
X는 여기의 외곽이죠?
네, 칠십 플러스 x는 칠 플러스 네모.
그러면 x는 칠십 플러스 네모 이렇게 되는 거죠?
네.
이해되니?
네.
그러면 지금 x 플러스 y 구하라고 했지?
네.
그럼 백사십 플러스 세모 플러스 네모지.
네.
근데 세모랑 네모가 얼마인지는 몰라도 우리는 이각 더하기 이각이 얼마라는 걸 알아?
그 백십 도.
어, 그럼 두 배의 세모 더하기 네모가 백십 도라는 거잖아.
아. 네. 오십, 오십오 도.
그럼 세모 오십오 도지. 그럼 오십오 넣으면 백구십오 도.
네.
할 수 있겠어?
네.